어머님, 혹시 크루즈 여행 한 번쯤은 가보고 싶으셨죠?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처음엔 크루즈가 뭔가 부담스러워서요. 비싸고 복잡하고 어디 가서 뭘 해야 할지 모르겠고, 특히나 해외 크루즈라고 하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가도 되나 싶은 마음 있으셨을 거예요. 마치 동네 슈퍼는 편한데 백화점은 왠지 부담스러운 것처럼요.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그런 고민 전혀 필요 없습니다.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릴게요. 인당 이십구만 원. 네, 맞아요. 이십구만 원이에요. 일반 여행사에서 중동 패키지 알아보시면 보통 이백만 원은 가볍게 넘어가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것보다 훨씬 알차면서도 육분의 일 가격이에요. 동네 찜질방 가족 패키지 가격으로 두바이 앞바다를 통째로 누비는 거죠. 자, 그럼 이게 뭐냐? 바로 럭셔리 중동 크루즈예요. 그것도 중동에서 가장 유명한 바다 위 리조트라고 불리는 곳이에요. 아시아 여행객들 사이에서 이미 입소문 난 곳이고요. 실제로 크루즈 마니아들이 가성비로는 이게 최고라고 손꼽는 바로 그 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가격이 왜 가능한지. 보통 여행사 패키지는 중간에 마진이 여러 번 붙어요. 여행사가 배를 통째로 빌리고 거기다 자기들 이윤 붙이고 또 대리점 통하면 또 붙고, 마치 재래시장에서 중간 도매상 몇 번 거치면 가격이 두세 배 뛰는 것처럼요. 근데 이건 직접 예약이에요. 중간 과정이 없으니까 이 가격이 가능한 거예요. 말 그대로 도매가로 사는 거죠. 그럼 이 배를 타면 뭘 할 수 있냐고요? 일단 이 배는 크기부터가 장난 아니에요. 야구장 세 개를 나란히 붙여놓은 크기예요. 안에 들어가면 진짜 작은 도시가 통째로 떠있는 느낌이에요. 수영장, 레스토랑, 공연장, 카지노, 면세점, 키즈클럽까지 다 있어요. 그냥 배 안에서만 이틀을 보내도 지루할 틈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식사가 전부 포함이라는 거예요. 추가 비용 없이요. 아침, 점심, 저녁 다 뷔페식으로 제공되고요. 스테이크, 파스타, 중식, 유럽식까지 종류도 엄청 다양해요. 밤에 출출하면 스물네 시간 피자도 먹을 수 있고요. 마치 집에서 냉장고 열듯이 편하게. 근데 그게 오 성급 호텔 수준이에요. 공연도 매일 밤 있어요. 뮤지컬, 매직쇼, 라이브 밴드, 별도로 티켓 끊을 필요 없이 그냥 가서 앉으면 돼요. 어르신들 모시고 가시면 진짜 좋아하세요. 제 어머니도 작년에 모시고 갔는데 이런 게 여행이구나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여기서 존경하는 어머님께 핵심 질문 하나 드릴게요. 기항지 없으면 심심하지 않나요? 이거 많이들 걱정하시는데요. 오히려 이게 이 상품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왜냐하면 기항지 내려서 투어 다니려면 별도로 비용도 들고 시간 맞춰 뛰어다녀야 하고 길 잃을까 봐 불안하고, 특히 처음 크루즈 타시는 분들은 그게 제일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건 그냥 배 안에서 편하게 쉬고 먹고 즐기고 바다 보고 끝이에요. 마치 최고급 리조트에서 올인클루시브로 머무는 것처럼요. 오히려 초보자분들한테 완벽한 구조예요. 그리고 비자도 필요 없어요. 그냥 여권만 챙기시면 돼요. 복잡한 서류 준비 없이 바로 출발 가능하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얼마나 간편한지 아시겠죠? 그런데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럼 어디로 가는 건데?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이에요. 출발은 두바이에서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화려하고 유명한 도시 중 하나죠. 버즈 칼리파, 두바이몰, 황금시장, 티비에서만 보던 그 두바이 맞아요. 배 타기 전에 하루 정도 두바이 시내 구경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엔 아부다비로 가요.
여기는 두바이보다 조금 더 고즈넉하고 품격 있는 느낌이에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모스크인 셰이크 자이드 그랜드 모스크가 여기 있어요. 하얀 대리석으로 지어진 그 건물은 정말 숨이 멎을 정도로 아름다워요. 마치 구름 위에 지어진 궁전 같다고 할까요? 그리고 루브르 아부다비 미술관도 있어요. 프랑스 루브르의 중동 버전인데 건축 자체가 예술 작품이에요. 그 다음은 설바니아스 섬이에요. 여기는 자연이 살아있는 곳이에요. 야생동물 보호구역도 있고 맹그로브 숲도 있고요. 두바이의 화려함과는 정반대로 있는 그대로의 아라비아 자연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에요. 특히 바다거북이나 돌고래를 볼 수 있는 확률도 높아요. 도시 소음에서 벗어나 진짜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딱이에요. 그리고 다시 두바이로 돌아와요. 이박 삼 일 동안 중동의 핵심 세 도시를 한 번에 경험하는 거예요. 짐 풀 필요도 없이 매일 아침 눈 뜨면 새로운 도시가 창밖에 펼쳐지는 거죠. 이게 바로 크루즈 여행의 매력이에요. 이제 여행 한번 가셔야 하는 어머님, 그럼 이게 언제 출발하냐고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이에요. 네, 내년 초예요. 지금 예약하시면 딱 좋은 타이밍이에요. 왜냐하면 일월은 중동 날씨가 최고거든요. 한국은 한겨울인데 두바이는 이십오 도 안팎으로 완전 봄 날씨예요. 두꺼운 패딩 벗어던지고 가벼운 옷 하나 입고 바다 바람 맞으면서 산책하는 거예요. 상상만 해도 기분 좋지 않으세요? 그리고 이 상품의 정식 이름은 셀레스티얼 디스커버리 크루즈예요. 셀레스티얼은 천상의, 하늘 같은 이란 뜻이에요. 이름부터가 뭔가 특별하죠? 실제로도 이 배는 서비스부터 시설까지 전부 프리미엄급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이십구만 원. 이게 말이 돼요? 보통 이 정도 크루즈는 일 박에도 백만 원씩 하는 게 정상인데 이박 삼 일에 이십구만 원이면 거의 파격이에요. 예약은 어렵지 않아요. 온라인으로 몇 번만 클릭하시면 끝이에요. 여행사 전화하고 상담받고 계약서 쓰고 그럴 필요 없어요. 마치 영화 예매하듯이 간단하게 끝나요. 그리고 예약 확정되면 바로 이메일로 바우처 오고 그거 들고 당일날 배에 올라타시기만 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이 가격, 이 일정, 이 시기, 이 조합은 정말 흔치 않아요. 크루즈 업계에서 일하는 제 친구도 이거 어떻게 이 가격에 내놓냐 고 깜짝 놀랄 정도였어요. 그만큼 가성비가 미친 거예요. 이백만 원짜리 여행 퀄리티를 이십구만 원에 경험하는 건데 이런 기회 자주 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가족들이랑 친구들이랑 혹은 부부끼리 딱 다녀오세요. 크루즈 여행은 한번 타보면 그 매력에 빠져요. 이게 여행이구나 싶은 느낌 분명히 받으실 거예요. 이십구만 원으로 중동의 바다를 누비고 두바이, 아부다비, 설바니아스를 한 번에 경험하고 오성급 식사와 공연을 즐기고 아무 걱정 없이 푹 쉬고 오는 거예요. 이보다 더 좋은 여행이 어디 있겠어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구일 셀레스티얼 디스커버리 크루즈, 지금 바로 예약하세요. 후회 안 하실 거예요.